제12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7월 20일 화요일 세상을 위한 기도 시편 12편입니다. 오늘 다윗은 세상을 두고 말하길 8절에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 라고 표현합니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 사실 그때나 지금이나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여전히 비열함이 성공의 발판이 되기도 하고 여전히 오늘날 세상에는 우리의 죄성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다윗은 우리의 세 가지 악을 꺼냅니다. 2절의 거짓말과 아첨, 그리고 3절의 자랑입니다. 우리는 종종 거짓말과 아첨으로 곁에 있는 사람들을 가련하게 만들고 또한 자랑으로 주위 사람들을 궁핍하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이 악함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4절입니다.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새 번역입니다. 혀는 우리의 힘, 입술은 우리의 재산, 누가 우리를 이기리요? 그렇습니다. 혀와 입술을 자신의 것으로 생각하니까 생각이 나는 대로 말하고 필요에 따라 거짓말과 아첨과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믿음 없는 말을 들을 때 정말 속에서 정이 떨어집니다. 필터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느끼는 대로 내뱉는 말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눌림과 탄식을 경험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시기 전에 뜨거운 풀무불에 7번이나 그 말씀을 단련하신다는 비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순결한 말씀이시고 다른 불순물이 들어가지 않은 깨끗한 말씀이신 것입니다. 비유이지만 하나님도 7번이나 단련하시는데 불완전한 우리는 단 한 번의 단련 없이 말을 뱉는다면 얼마나 실수가 많겠습니까? 그러므로 혀와 입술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혀와 입술을 주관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내가 내 혀와 내 입술을 내 것이라 생각하면 상대방을 죽이는 불결한 말이 나가지만 내 혀와 내 입술을 하나님의 것이라 생각하면 상대방을 살리는 순결한 말씀만 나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자신의 혀와 입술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 누구입니까? 입을 열면 순결한 말씀으로 사람을 살리는 사람, 도가니에 7번이나 단련한 은처럼 필터를 거쳐서 말하는 사람, 거짓말과 아첨과 자랑을 죄로 여기고 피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1절에 다윗이 구하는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입니다. 새 번역은 신실한 사람과 진실한 사람으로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다윗이 세상을 향해 기도할 때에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를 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순결한 말씀이고 사람을 살리는 것은 거짓말과 아첨과 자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화요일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이 아침의 말씀처럼, 다윗의 노래처럼 오늘 이익과 성공이 있더라도 거짓말과 아첨과 자랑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오늘 손해와 실패가 있더라도 신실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혀와 입술을 하나님께 드리면 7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사 영원까지 보존해 주실 것입니다. 다시 말해 비열함이 아니라 경건함과 충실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가 되면 악인이 아니라 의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되면 그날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높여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날은 장차 올 날이면서 동시에 오늘 우리가 여기서 이루어야 할 날이기도 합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오늘 하루도 세상을 위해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가 되어서 세상에서 아버지의 나라를 살아가시는 그리고 오게 하는 거룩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경건함과 충실함이 사람들 중에서 높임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꿉니다. 비열함이 성공에 가까이 간다고 해서 수많은 사람들과 같이 따라가지 않게 하옵소서. 남을 누르고 남을 탄식하게 만들면 내가 행복하다는 세상의 법칙을 버리고 멀리하겠습니다. 다만 신실하시고 진실하신 예수님을 닮기 원합니다. 가련한 사람을 일으키고 궁핍한 사람을 먹이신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의 혀와 나의 입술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이 못난 혀와 입술을 도가니에 7번 단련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순결한 말씀만 나가게 하시고 사람을 살리는 거룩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